프락시스 행정법 총론 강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법상 계약, 행정상 사실행위, 행정지도, 행정조사에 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교재 69페이지부터 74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공법상 계약입니다. 행정청이 행정 목적을 위해서 사인과 계약을 체결하는데 대등한 지위에서 하게 되면은 민사법의 원리가 적용되는 사법계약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특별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공법상 계약으로 분류해서 민사법의 원칙을 적용받는 거에서 약간의 수정을 가한다든지 아니면 분쟁 절차에서 특별한 절차를 취해야 한다고 특별 취급을 하기 위해서 다루는 개념이 공법상 계약입니다. 현재까지 판례와 이론으로서 정리된 부분은 공법상 계약은 법률상 근거가 필요 없다. 행정청이 행정 목적을 위해서 얼마든지 사인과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 그러나 공권력에 의한 일반적 규율 행정은 행정행위, 즉 행정처분으로 해야지 이 공법상 계약으로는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공무원 채용계약, 시립무용단원 위촉계약 이런 것들이 공법상 계약의 예입니다. 그러나 행정청이 사인과 체결하는 계약 중에 내용상 공법상 계약이 유사하지만은 현재 판례로서 사법계약으로 정리된 것이 토지 수용 과정에서의 토지 협의 취득 계약, 물품 납품 계약, 건축 도급 계약, 조달 계약 등등은 사법상 계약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낙찰자 결정은 처분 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이 공법상 계약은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고 그 하자는 민법이 적용됩니다. 다만 소송은 공법상 당사자 소송으로 해야 됩니다. 행정소송법에 정해져 있죠. 그리고 계약의 해지는 공익실현 보장을 위해서 변경권, 해지 요구권이 유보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의 불이행 시에는 민사소송법, 민사집행법상의 절차로 계약을 강제할 수가 있습니다. 공법상 계약에 관한 소송은 공법상 당사자 소송으로 해야 되고, 예를 들어 중소기업 정보화 지원 사업 협약 해지 및 보조금 환수 통보는 처분이 아니다. 그래서 공법상 당사자 소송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처분과 공법상 계약은 명확히 구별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회 기반시설 민가투자법상의 실시협약, 또 공법상 계약이고, 다만 그 이전에 협상 대상자 지정 혹은 사업 시행자 지정은 또 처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 상대방에 대한 권력적 성격이 강한 행위는 공법상 계약이 아니라 아예 행정처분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방계약직 공무원에 대한 보수 삭감은 징계처분인 감봉처분으로 처리돼야 되고, 입찰 참가 자격 제한도 처분이라는 겁니다. 과학기술기본법상의 사업협약 해지 통보도 처분이라는 거죠. 한국연구재단의 협약 해지와 연구팀장 징계 요구 통보 중에서 자체 징계 요구 통보는 처분이 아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권고사항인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이론과 판례상으로 정리된 공법상 계약이 현재 행정기본법 안에서는 두 가지 조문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기본법 안 38조와 39조를 보겠습니다. 38조 공법상 계약의 체결 1항 행정청은 법령 등을 위반하지 않는 범위에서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공법상 법률관계에 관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 이 경우 계약의 목적 및 내용을 명확하게 적은 계약서를 작성해야 된다. 행정청은 공법상 계약의 상대방을 선정하고 계약의 내용을 정할 때 공법상 계약의 공공성과 제3자의 이해관계를 고려하여야 한다. 공법상 계약의 공공성, 특히 행정 목적을 위한 계약이라는 점을 분명히 한 거죠. 39조 공법상 계약의 변경 해지 무효. 행정청 또는 계약 상대방은 공법상 계약이 체결된 후 중대한 사정이 변경되어 계속하여 계약 내용을 이행하는 것이 신의성실 원칙에 반하는 경우에는 계약 내용의 변경을 요구할 수 있다. 사정 변경, 중대한 사정 변경, 신의성실 원칙에 반하는 경우 계약 내용의 변경 요구권. 일반적으로는 이건 인정되지 않는 것이죠. 그다음 2항 행정청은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경우 공법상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1호 제1항에 따른 계약 내용의 변경이 불가능하거나 변경 시 계약 당사자 어느 한쪽에게 매우 불공정할 경우. 2호 공법상 계약을 이행하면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 명백한 경우. 자, 이거는 민사법상의 일반 계약 해지의 원칙에 대한 중대한 예외가 되는 거죠. 3항 공법상 계약을 변경 해지하는 경우에 계약 상대방에게 서면으로 미리 사전 통지를 해야 된다. 다만 공공안전 복리를 위하여 긴급히 계약을 변경 해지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사전 통지하지 않을 수 있다. 사전 통지도 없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그 중대한, 또 더 중대한 예외조항을 둔 거죠. 4항 사전 통지를 하지 않는 경우 그 사유를 계약을 변경하거나 해지할 때 계약 상대방에게 알려야 한다.
5항 계약의 일부분이 무효일 때 그 전부를 무효로 한다. 다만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공법상 계약을 체결하였을 것이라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나머지 부분은 무효로 하지 않는다. 이 5항은 사실은 일부 무효의 법리, 민법상 일반 원칙을 그대로 적용한 것입니다.
프락시스 행정법 총론 강의입니다.